점수 잡는 Hackers.
영화 보기 관련해서 만약 나온다면 당신은 영화를 보고 싶어요. Call 다음에 집중해서 들으시고요. 극장에 전화해서 about 다음에 또 집중해서 듣습니다. 영화에 대해서 질문하라는 거죠. 자, 그럼 똑같이 배웠던 패턴을 쓰시면 되겠죠. Hi, 처음 인사. Can I talk to you for a moment? 잠깐 통화 가능하신가요? 여기서는 이야기 가능하신가요? 그게 전화 상황이니까 통화 가능하신가요?로 당연히 해석될 수 있는 거고요. 그래서 올려주고요. 그쵸? 응이나로 답 가능하니까 올려줍니다. I have some questions about 다음에만 바꿔주시면 되는 거겠죠. 여기서는 영화이니까 영화로 바꿔주시면 되겠죠. Do you have any movie that starts in an hour? In an hour 하면 한 시간 안에란 뜻인데요. 영화 있나요? 한 시간 안에 시작하는요? 라고 했습니다. 자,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Ready? Go. Do you have any movie that starts in an hour? Do you have any movie that starts in an hour? 쌤, 저는 이게 입에 안 붙습니다. 라고 한다면 제가 또 다른 옵션 거기 넣어드렸죠. Do you have an action movie showing right now? Do you have an action movie showing right now? 다시 한번요. Do you have an action movie showing right now? 지금 현재 상영 중에는 액션 영화 있나요? 라는 뜻입니다. 그걸로 만약에 이게 입에 안 붙으신다면 그걸로 바꿔서 말씀하셔도 되고요. 상대방이 답했던 가정하에 Oh, that's great. And also, 아 그리고요. Is it possible to 뭐뭐 하는 게 가능하냐? 라는 뜻입니다. Is it possible to 뭐뭐 하는 게 가능하냐? Is it possible to have an aisle seat? Aisle seat 무슨 뜻일까요? 복도 쪽이란 뜻입니다. 복도 쪽 좌석을 얻는 것이 가능하냐? Is it possible to? Is it possible to? 뭐뭐 하는 게 가능하냐? Have an aisle seat. 하시면 되고요. Okay 하면 대답했고 Oh, one more thing. One more thing. Is there any discount for students? 학생을 위한 할인 있나요? Is there any discount for students? 하시면 되겠죠? Thank you so much for your help 해서 적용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어렵지 않죠, 여러분? 이렇게 기본 패턴들을 송송송 넣어서 주제만 바꿔서 답변해 주시면 되고요. 가장 중요한 건 so rich 대답하는 것이니까 인형 앞에서 연습 많이 해주세요. 자, 그럼 이 단계 관련 만능 speaking 패턴들 같이 공부해 보려고 하는데요. 이 단계는 뭐였죠, 여러분? 일 단계 관련된 상황에 대해서 대안 제시, 문제가 생겨서 대안 제시하는 것입니다. 자, 그랬을 때 Hello, I 그때 무슨 일을 했는지 and I have a problem with it. 문제가 생겼습니다. 라는 거죠. 자, 이렇게 완벽한 문장과 완벽한 문장이 and로 연결되어 있을 때는 그 전에 끊어주시면 되고 잠깐 쉬어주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서 문제는 하나의 문제를 설명할 건데 문제는 이라고 할 때 the thing is 라고 합니다. Thing is 아니고요, 여러분. The thing is 에서 th 발음이 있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The가 혀를 아주 내미시면 안 되고요. The thing is, the thing is 이렇게 살짝 내미셔야 돼요. 그래서 밑에 예로 보도록 할게요. Hello, hello. I buy의 과거죠. 과거의 한 일이니까 I bought. 같이 할게요. Bought, bought. 과거의 한 일. I bought a t-shirt from your store. 당신의 가게에서 티셔츠를 구매했습니다. I bought a t-shirt from your store. 다시 한번요. I bought a t-shirt from your store. I bought a t-shirt from your store. 끊고 and I have a problem with it. 근데 끊고가 여러분 store and 이렇게 끊는 것이 아니고 되게 자연스럽게 store and, 그러니까 나만 숨고르기 하는 것이 끊는다는 표현이다라는 거죠. And I have a problem with it. 문제가 있습니다. The thing is, 문제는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얘기하죠. 한국말 할 때도 문제는 이렇게 좀 시간을 끌잖아요. 똑같이 the thing is 하면서 시간을 끌어주시면 좋아요. The thing is 하면서 시간을 끌어주시면 생각하는 척. It has a stain on it. 얼룩이가 있습니다. 라는 거죠. It has a stain on it. 얼룩이가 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 질문에서 stain이 가 있다. 그래서 전화해서 얼룩이 가 있다고 얘기를 하면서 두세 가지 대안 제시를 하라라고 만약 나왔어요. 근데 여러분이 시험장에서 순간 당황한 나머지 stain이라는 단어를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는 거죠. 자, 그랬을 때 어떻게 대처하시면 되냐면 It has a problem. It has a problem 까지만 하셔도 괜찮아요. 그 문제까지 설명 안 해주셔도 괜찮습니다. 오픽에서 가장 중요한 건 자연스러움. 자연스러워야 되니까요. 그거 잊지 말아주시고요. 자, 그러면서 내가 몇 가지 대안을 생각하겠다. I can think of 여러 가지란 뜻인데요. 이게 발음이 좀 어려워요. Several. 같이 한번 해볼게요. Several. Several. 그래서 내가 몇 가지 대안을 생각할 수 있다. I can think of several options. I can think of several options. 몇 가지 대안을 생각할 수 있어요. To solve this problem. 잠깐 쉬어주시면 되고요. I can think of several options to solve this problem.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몇 가지 대안을 생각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자연스럽게 해볼게요. Ready? Go. I can think of several options to solve this problem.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요. First, is it possible to 땡땡? 뭐뭐 하는 게 가능한가요? 라는 거죠. Is it possible to 땡땡? 뭐뭐 하는 게 가능한가요? Is it possible to A? Get a full refund? 전액 환불 받는 게 가능한가요? 여러분, 저 궁금한 게 있습니다. 이 끝은 올릴, 올려야 될까요? 내려올까요? 올릴 수 있을까요? 네, 올려주죠. 왜냐면 뭐뭐 하는 게 가능한가요? 네, 가능합니다. 아니요, 불가능합니다. 응이나 아니로 답할 수 있으니까 끝을 올려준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전액 환불받다 full이라고 하는데 그냥 관용 표현 같은 거고요, 여러분. 빼셔도 전혀 상관없습니다. Get a refund 하셔도 괜찮고요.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First, is it possible to get a full refund? Is it possible to get a full refund? 하시면 되고요.
아니라면, 자, 대안을 보통 두세 가지 이렇게 대라고 하는데 하나의 대안을 준 다음에 아니라면 이란 말씀을 하셔야 되는데요. Or 이라고 하셔도 괜찮고요. Or 이라고 하셔도 괜찮고요. 아니면 if not 이라고 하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If not 아니라면, or 아니라면 can I 땡땡 Can I visit your store? 당신의 가게를 방문 가능한가요? And exchange it for a new one? 새로운 것을 교환 가능할까요? 라는 겁니다. 자, 같이 한번 해볼게요. Ready? Go. If not, can I visit your store and exchange it for a new one? 다시 한번요. Ready? Go. If not, can I visit your store and exchange it for a new one? 하시는 것도 방법이에요. Exchange it for a new one. So the first option was get a full refund. If not, can I exchange it for a new one? 이라고 했고요. 그러면서 또 만능이 나왔어요. Which option do you prefer? 어떤 걸 선호하십니까? 라는 건데요. 여러분, 옵션은 또 어떤 단어로 바뀌어, 바뀔 수 있냐면 아니면 본인이 원하시는 대로 바꿀 수 있냐면 바꿀 수도 있고 에바가 물어볼 때 바뀌어서 물어볼 수도 있는 건데요. 옵션으로 물어볼 수도 있지만 옵션을 solution으로 물어볼 수도 있고요. 또한 suggestion. 제가 handout에 다 적어드렸죠. 그래서 이런 것들로 물어볼 수도 있다. 그럼 여러분도 역으로 이용해서 어떻게 하셔도 돼요? 본인이 입에 붙는 걸로 정해서 하시면 됩니다. 옵션이 입에 붙으면 옵션으로 하시면 되고요. 솔루션이 입에 붙으면 솔루션으로 하시면 되고요. 서제션이 입에 붙으면 서제션으로 하시면 되는데요. Which option do you prefer? 어떤 걸 선호하십니까? 여러분, 저 궁금한 거 있는데 Which option do you prefer? For. 네, 내려주죠. 왜냐면 응이 나면 다 불가하니까요. 내려준다는 게 prefer 하고 내려주는 건 아니고 prefer 그냥 자연스럽게 얘기하시면 되고요. Okay, I will do that. 그렇게 할게요. Thanks a lot. Bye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적용하는 거 같이 보기 전에 우선은 리뷰 먼저 해보려고 하는데요. 안녕하세요. 저는 누구, 저는 무엇 무엇입니다. 문제가 있습니다. 저는 어떤 행동을 했는데 그 문제가 있습니다. Hi, hello, I 땡땡. 내가 한, 한 일과 그러면서 I have a problem with it. 나는 문제가 있어요. 문제는 어떻게 말하죠? The thing is 라고 한다고 했죠. The thing is 하면서 문제를 설명하시면 되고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몇 가지 옵션을 생각해 봤습니다. 이거 영어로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 I can think of several options to solve this problem, right? I can think of several options to solve this problem. 첫 번째로는 무엇이 가능한가요? First, is it possible to 땡땡 이었죠. 자, 두 번째로는 아, 만약 안 된다면 뭐뭐 할 수 있을까요? If not, can I 땡땡 이었고요. 어떤 옵션을 선호하시나요? Which option do you prefer? 옵션은 뭘로 바꿀 수 있다고요? Solution, suggestion으로 바꿀 수 있다고 했고요. 마무리입니다.
Okay, I will do that. Thanks a lot. Bye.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만능 우리 또 표현들 배웠는데요. 그럼 이 단계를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지 또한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은 아까 일 단계랑 연결되는 건데 여러분이 쇼핑을 해왔는데 그 쇼핑한 거에 뭔가 damage가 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전화해서 상황을 설명하시면 되는데요. 그 어떤 damage인지 자세히 안 나왔잖아요. 그럼 본인이 어떤 하나를 설정하셔도 되고요. 설정하기가 너무 어려우시다면 어떻게 하시면 돼요? 티셔츠를 캐치하셨으니까 뭐 티셔츠라고 여기 안 나왔다면 그냥 티셔츠를 본인이 설정을 하시면 되고요. The t-shirt has a problem. 땡땡 has a problem으로 대처하면 된다라는 거 잊지 말아주시고요. 우리 가보도록 할게요. Sorry 씨. 항상 sorry 있는 게 중요하다. 감정 이씨 대답을 하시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Role play는. 자, hi, hello. 그다음에 상황 설명하세요. I buy의 과거 뭐였죠? I bought. I bought a t-shirt from your store and I have a problem with it. I have a problem with it. 문제가 있어요. The thing is, the thing is, 문제는 it has a stain on it. 얼룩이 가 있습니다. 자, 맞는 표현이었죠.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몇 가지 대안을 생각할 수 있다. I can think of several options to solve the problem. First, 뭐뭐 하는 게 가능한가요? Is it possible to? Is it possible to get a full refund? 전액 환불받는 게 가능한가요? 아니라면 if not. Can I visit your store? 당신의 가게에 방문 가능한가요? Can I visit your store and exchange it for a new one? 새로운 것을 교환 가능한가요? Exchange it for a new one? Exchange it for a new one? 새로운 것을 교환 가능한가요? Which option do you prefer? 어떤 걸 선호하시나요? Which option do you prefer? 그러니까 올리지 않는다는 내린다고 표현하는 거고요. 옵션, solution, suggestion 바꿀 수 있는 거 잊지 말고 마무리입니다. 오케이. 상대방은 대답을 하지 않았지만 그냥 okay, I will do that 이렇게 원맨쇼 하실 수 있고요. Thanks a lot, bye 하시면 되겠죠. 여러분, 아까 일 단계에서 쇼핑하기 말고 뭐 배웠는지 기억나세요? 영화 보기 관련해서 공부했었는데 그럼 이 단계에서 영화 보기 관련된 문제가 생기겠죠. 그래서 연결해서 볼 건데요. You purchased the wrong ticket. 잘못된 티켓을 구매했습니다. 자, talk, ask, call 이 다음에 잘 들어주시면 되는데 talk to the person 이라는 분에게 전화해서 offer suggestion. 이번엔 suggestion이라는 단어 나왔죠. Solution, option 다 나올 수 있다고 했고요. 그럼 전화해서 뭐라고 하면 돼요, 여러분? Hello, I 한 다음에 상황 설명하기. I 구매했습니다. I just bought a movie ticket and I have a problem with it. 문제가 있습니다. 문제는 the thing is, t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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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thing is 하면서 생각하는 척 I picked the wrong movie. 잘못된 영화를 선택했어요. I picked the wrong movie. 잘못된 영화를 선택했습니다. 그래서 만능 나와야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몇 가지 대안이 있다. I can think of several options to solve this problem. I can think of several options to solve this problem. 여러분 말씀하실 때에는 부분 부분 빠르게 말씀하셔야 된다고 했죠. 자, 그래서 문법적 끊을 수, 끊어줄 수 있는 부분을 살짝 쉬어주고 I can think of several options to solve this problem. 이런 식으로 얘기하시면 되고요. First, 첫 번째로는 Is it possible to exchange it for another movie? 라고 했습니다. Is it possible to 땡땡? Is it, po- is it possible to exchange it for another movie? 다른 영화로 교환하는 게 가능한가요? 아니라면 or if not, or if not, can I get a full refund? 전액 환불 가능한가요? Which option do you prefer? Okay, I will do that. 또 원맨쇼. Thanks a lot. Bye. 하시면 되겠죠. 어렵지 않죠, 여러분? 이렇게 기본 만능 패턴들을 공부하고 나면 든든합니다. 그래서 전달력 공부 많이 해주시면 되는 거고요. 오늘은 우리 뭐에 대해서 공부했어요? Role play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 Role play는 총 두세 단계다라는 거죠. 첫 번째는 제시된 상황에서 상대방의 질문하기가 나오고요. 주로 이게 나오는데 이따금씩 문제가 생겨서 상황 설명이 나올 수 있는데 질문하기에 집중하는 것이 더 좋다. 이게 나올 확률이 훨씬 더 높으니까요. 이 단계에서는 그 상황에 대해서 문제를 설명하고 어떤 문제가 생겨서 문제를 설명하고 대안 제시를 하시는 건데요. 한 가지 팁을 더 드리자면 여러분, 일 단계에서 내가 손님이었으면 이 단계에서도 역할이 바뀔 일은 일도 없습니다. 이 단계에서도 백 퍼센트 손님이다라는 거죠. 일 단계에서 내가 점원이었으면 이 단계에서도 백 퍼센트 점원입니다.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세 번째로는 이 단계에 대한 당신의 경험을 물어볼 수 있다. 그게 너무 어렵다면 나는 그런 경험이 없다라고 얘기하면서 내가 기억에 남는 경험을 대신 얘기하겠다 관련해서 이런 식으로 대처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 정말 죄송하지만 나는 그런 경험이 없어요 라고 말씀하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자, 답변 전략으로는 질문할 때 올바른 의문문을 쓰는 것이 매우 중요하고요. 단순한 질문 혹은 대안을 나열하기보다는 처음 시작하고 내가 왜 당신하고 대화하고 싶은지 목적을 말하고 질문하고 상대방은 대답 안 했지만 답을 했다는 가정하에 답을 하고, 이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평소 말하는 것보다는 조금 더 역할극 상황이니까 active하게 말씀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항상 패턴 큰 목소리로 연습하는 것도 잊지 말아주세요. 마지막으로 정말 정말 중요한 꿀팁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여러분, 제가 오픽을 열심히 또 분석을 열심히 많이 하잖아요. 그랬을 때 role play는 대부분 빌리거나 무엇을 빌리거나 구매하거나 초대하거나 초대를 당하는 그 관련해서 되게 많이 나옵니다. 무조건 그 안에 다 떨어진다는 아니지만 보통 role play는 상황적으로 구매하거나 무엇을 빌리거나 초대하거나 파티에 초대를 당하는 거나 관련해서 많이 나오더라 라는 꿀팁을 마지막으로 드리고요. 이 꿀팁 꼭 기억해서 여기저기 또 적용하는 훈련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입 밖으로 많이 꺼내보시고 숙제로는 이제 말씀 안 드려도 알죠, 여러분? 스토리라인 먼저 외우셔야 됩니다. Speaking 패턴 연습해 주셔야 되고요. 마지막으로 shadowing, 연기, 연기력 많이 키워주세요. 자꾸 녹음해서 듣고 어, 뭐야, 내가 이렇게 전달력이 안, 안 좋았다고 쇼크 받고 다시 또 연습하고 하는 거 잊지 말아주시고요. 우린 다음 강에서 또 열심히 공부할게요.